안녕하세요. 동네 축구 고수 동고입니다. 오늘은 한국의 풋살 1부 리그 고양 불스팀의 연습 경기 훈련에 제가 직접 참여해봤습니다. 실제 입단 테스트도 이 영상과 같이 선수들과 함께 훈련하고 연습 경기를 하면서 진행된다고 하는데요. 과연 프로 풋살 선수들 사이에서 동고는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지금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몸 풀고 계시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여기서 합격해 주시면은 여기서 바로 뛰실 생각 있으신 건가요?
<laughs> 제가 스페인만 가지 않았더라면. 근데 합격하기에는 너무 수준이 높기 때문에 제가 지난번에 풋살팀 훈련하는 걸 촬영해보니까 너무 템포가 너무 빠르고 타이트해가지고 오늘 시작하고 한 10분? 15분 지나면은 저는 바로 쓰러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긴장되세요?
네?
긴장되세요?
이제 긴장보다는 설렙니다.
네. 아, 오늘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가고.
네.
비록 오늘은 그냥 제가 훈련을 체험하는 거지만 진짜로 입단 테스트 본다 생각하고 최선을 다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약간 가정을.
지금 고양불스 팀이 아카데미를 운영하고 있는데 주기적으로 이 아카데미 회원들과 같이 경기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이 고양불스 선수들과 아카데미 회원분들이 같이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아쉬워하지 마. 들어가야지. 간다 간다. 골 소유해야 돼요. 골 소유. 다시. 올려 올려. 한 번 더. 야, 여기라. 올려 올려 여기. 다시 해도 돼. 그렇지.
상훈아.
아, 힘들어.
저기서 약간 계약서 나오고 있어 지금. <laughs> 이뤄야 될 것 같아.
교체가 자유로워가지고 그래서 여기는 숨 돌리지 않고 있는 힘을 다해서 다 뛰고 교체하고 계속 그런 식으로.
마무리 마무리. 빨리 돌아야지.
올라가야 돼 같이. 너네 지금 용현이랑 상엽이 너무 둘 다 내려와 있어.
와.
낮게 가야지 낮게.
와. 피지컬이.
나가 나가 상군.
수비 수비 수비. 네. 와, 같이 가 상엽아. 수비 수비.
아, 진짜 뭐해?
수비 수비.
와. 야, 동고. 아이고.
아, 상엽아.
마무리.
더. 나가 나가 나가. 됐어 됐어. 공격 가야 돼. 가운데. 하나 넘어가잖아. 승민이 한 칸 올라가고 공쪽이 한 칸 올라가.
그렇지. 다시 내리고 다시 내리고.
네, 주고. 안 되면 주고. 주고.
아, 다시 있잖아 다시 있잖아.
2분만 쉬었다.
거의 지금 죽기 직전인 것 같은데.
와, 감사합니다. 와, 현기증 올라.
이렇게 한번 뛰어보시니까 축구 훈련이랑 다른 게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 축구 훈련은 아무래도 큰 운동장에서 많이 하다 보니까 약간 한번 바짝 뛰어도 한번 호흡을 정리할 타임이 있는데 풋살은 호흡할 시간이 거의 없어요.
네.
선수들이 그냥 있는 힘껏 호흡 조절 안 하고 있는 힘껏 다 뛰고 힘들면은 바로 교체하고 그런 식으로 뛰기 때문에 훈련하는 것만 봐서는 와, 장난 아닙니다 진짜.
방금 골 어떻게 보셨어요?
와, 장난 아닙니다 진짜. 와.
그 멘트만 지금 한 30번 하신 것 같은데.
파이팅.
수비 수비 수비. 백 봐야 돼. 하나 백. 거기. 아, 아니야 왜? 어, 뭐야, 됐어? 아, 됐어? 야, 오른쪽. 정규군. 가운데, 놓고, 가운데 놓고.
와. 와.
아니면 뒤. 아니면 뒤.
에, 자신 있게. 아이고, 아,
아, 뺏기고 나가기 너무 좋아요.
됐다. 빼줘도 돼.
아, 주현아, 줘야지. 아, 늦어, 늦어, 지금 늦어. 일단. 근데 이게 풋살하는 선수들은 발바닥으로 컨트롤을 굉장히 많이 해요.
아, 네.
동구 씨 같은 경우에는 인사이드나 이제 한 번에 도는 움직임들을 많이 했는데. 상엽아.
네.
축구에서는 좀 넓은 공간이어서 가능한 것들이었는데 풋살에서는 좁아서 그 부분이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
네.
동구 씨가 하는 것도 그렇고.
아, 네.
근데 이 지금 선수들은 풋살적인 움직임들이나 이런 것들을 좀 연습을 해서 그 전술적인 부분들을 알고 있는데 동구 씨는 아직은 그 부분은 잘 모르셔서 좀 어려움이 많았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음.
<laughs>
취미로 하는 거 해봤는데 실제로 훈련을 해보니까 와, 진짜 힘드네요.
네네.
이게 지금 뛰면서 풋살 선수들이 대단하다는 거를 또 한번 느끼고 가는 것 같습니다. <laughs> 아,
풋살적인 움직임들을 좀 더 같이 예, 얘기를 나눠서 좀 더 하시면 훨씬 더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예.
너무 좋은 경험하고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여기서 훈련을 해보니까 엄청 타이트하고 이제 선수분들은 웬만한 움직임을 다 읽고 있기 때문에 그냥 기본적인 움직임을 가져가려고 하면은 다 읽힙니다. 그래서 약간 진짜로 생각지도 못한 움직임, 창의적인 움직임을 가져가야지만 어느 정도 경기가 진행이 되는 것 같고, 그래서 선수분들이 제 움직임 웬만하면 다 읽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고, 아, 오늘 진짜 재미도 있었고 정말 보람차게 많이 배웠다는 느낌이 들어서 다음에도 이제 기회 되면은 항상 와서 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도 꼭 눌러주시고, 그럼 안녕.